자, 여러분 분사. 오늘 분사 들어가는 문장을 영작을 좀 해보겠는데 분사가 뭔가? 자, 여러분 make의 삼 단 변화는 make, made, made죠. 그죠? 근데 얘는 항상 쌍으로 존재해요, 여러분. making. 얘는 뜻이 만들고 있는. 그죠? 아, 선생님도 글씨 좀 잘 쓰고 싶다. 자, made는 이 만들어진이다, 얘들아. 알죠? 만들어진. 알죠? 만들어진이에요. 어, 요걸 쓸 거예요, 요거. 자, 얘는 동사, 얘는 동사지만 얘는 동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동사 아니에요. 얘는 누굴 뭘 할 거예요? 명사 수식 할 거예요. 명사 수식. 어, 선생님 그게 무슨 말인데요? 케이크 있죠, 케이크. 케이크를 쓰고 뒤에서 여러분 made를 써야 돼요. 왜? 만들어진 케이크. 맞죠? 엄마 있어요, 엄마. 엄마를 쓰고서 선생님이 어떻게 쓰느냐? 만들고 있는을 쓸 거예요. making a cake이죠. 케이크를 만들고 있는 엄마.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게 바로 분사예요, 여러분. 자, 그럼 일 번 한번 해볼까요? 배열부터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은다을. 은다을 배열부터 여러분들이 예쁘게 한번 해주세요. 짬짬짬. 자, 그녀는 필요하죠, 여러분. 제일 뒤로 가세요. 구입했습니다. 구입하다가 뭔데요, 선생님? 샀다 있잖아, 샀다. 맞죠? 이제 을를 찾아주세요, 을를. 어, 빈티지 카메라를 일단 요렇게 먼저 써보세요. 자, 그녀는 she죠. 사다. buy, bought, bought 이죠. bought. buy, bought, bought. 아이고, T가 조금 예쁘게 써볼까요? T를. 자, 그녀는 샀어요. 빈티지 카메라. 카메라는 셀 수 있죠, 여러분. 그래서 한 개예요, 한 개. 그래서 a가 붙어야 돼요. 어, 이렇게 하면 vin이죠. 테이지지만 빈티지, 빈티지. 빈티지 카메라. 카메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동그라미는 이미 다 했어요. 근데 어, 멋진 사진을 찍기 위해 요건 to부정사겠죠. to부정사. to 뭐뭐 하기 위해서 to 플러스 동사원형. 일본에서 만든, 말이 만든이지, 여러분. 카메라는 만드니 만들어지니. 맞죠? 이거 만들어지죠. made입니다. made. Made in Japan 하면 되겠죠. 맞죠? 자, 이제 to부정사 들어가세요, 여러분. 음, 자, 이제 멋진 사진을 찍기 위해서. 어, take 말고 여러분 캡처 하겠습니다. 선생님 capture, to capture. 맞죠? 어, to capture 멋진 사진 해주세요. 이제 멋진 사진. beautiful 써도 되고 impressive, gorgeous, amazing 이런 거 다 써도 되는데 우리 stunning 한번 써볼까요? stunning. stunning 하고 photo 쓸까요? picture, photograph 맞죠? 뭐 이미지 아무거나 써도 되는데 우리 photograph 한번 철자를 보기 위해서 써볼까? 얘들아, 이거 피에이치가 F죠? 맞죠? 그러면 이렇게 photo 여기까지가 여러분 photo 아닙니까? photo 그 맞죠? 레, 레 맞죠? PH 또 한 번 넣으면 되겠죠? 근데 이 사진도 여러분 셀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S 붙일 거예요. 됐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일 번 문장 완성이에요. 자, 이 번 한번 봅시다.
그는 그는 맞죠? 동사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 to부정사 들어갈 것이고 신선한 재료로 토핑된인데 토핑이 아니라 얘들아 피자, 피자를 주문했어요. 일단 그는 주문했어요. 피자를 먼저 쓰고 해봅시다, 여러분. 그는 어, 주문하다 우리 다 알죠, 여러분. order, ordered. 어, 피자 주문했어요. 피자. 피자 셀 수 있으니까 쌤 피자 한 개 주문할게요. 어고 음, 군침도는 있죠. 군침도는 이거 한번 써보려고 넣었는데 mouth가 여러분 입이죠. 입에서 water가 나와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거기다 ing 붙이면 얘도 분사가 되는 거예요. 입에서 침이 도는, 맞죠? 군침 도는 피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까지가 현재 그는 군침 도는 피자를 주문했어요, 여러분. 신선한 재료로 토핑된이죠, 여러분. 토핑이라 쓰면 안 돼요, 여러분. 왜? 피자는 사람이 토핑을 올리지 피자는 토핑이 올려지잖아, 얘들아. 그래서 이게 topped예요, topped. 됐어요? 뭐로? 그러면 with 쓰면 되겠죠? Topped with 뭐로? 신선한. 어, 여러분 재료 ingredient 있죠? ingredient. in, g, re, d, n, t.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복수 써야 돼요. 이제 이제 이거 들어가면 되지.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서. 배고픔을 어떻게 달래지, 얘들아? 배고픔을 만족시켜야 되겠지, 얘들아. 이 달래다는 말이 아니라 satisfy를 쓰면 돼요, 여러분. To satisfy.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이고. To satisfy. 이렇게 하면 여러분 이게 만족시키다예요. 뭐를? 그의 배고픔. hungry 쓰면 안 돼요, 여러분. hunger 써야 돼요. 이게 명사니까. 됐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삼 번. 패턴은 선생님이 일부러 다 똑같이 한 거예요, 여러분. 다음 삼 번 볼까요? 은다을 먼저 찾으세요, 여러분. 그들은 평화로운 휴식을 즐기기 위해, 맞죠? 아, 위해 산속에 자리 잡은, 아, 요거 분사겠네, 맞죠? 산속에 잡은 아늑, 아늑한 오두막을 예약했습니다. 그들은 예약했습니다. 아늑한 오두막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일단 그들, they, 맞죠? 예약하다가 뭐죠? 예약하다. 응? reserve 뭐 이런 거 있죠? 선생님 간단한 거 쓸게요. book. 됐어요? booked 과거니까. 아늑한 여러분 cozy예요. cozy. 맞죠? cozy 오두막, 원두막이 cabin이죠. Cabin. 맞죠? Cabin 쓰는데 어 들어가야 되겠죠, 여러분. 맞죠? 어 위치, 산속에 자리 잡은 위치된이잖아. 위치된. 우리 제일 흔하게 쓰는 게 located죠. 맞죠? located in 이렇게 쓰잖아, 얘들아. 맞죠? 산속이면 in the mountain 할게요, 선생님이.
Mountain. 됐어요? 어, 산속에 자리 잡은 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 됐어요. 여기까지 끝났고 평화로운 휴식을 즐기기 위해서 어, 이건 여러 가지로 쓸 수 있겠죠, 여러분. 일단 즐기면은 to enjoy 쓰겠지 뭐. 맞죠? To enjoy 이제 평화로운 휴식을 쓰면 돼요, 여러분. 평화로운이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게 뭐 있어요, 여러분? Peaceful 있죠. 제일 우리가 어, peaceful이 제일 흔하게 쓰잖아요, 얘들아. 맞죠? Peaceful 혹은 어, serene이란 말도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뭐 calm 있죠? 이런 거 써도 되고 뭐 아무튼 이거 씁시다, 여러분. Peaceful, peaceful <clears throat> 휴식이죠, 휴식. 제일 흔하게 쓰는 거는 rest죠, rest. 됐어요. 일단 한 개씩만. 아, rest 쓰지 말자. 요거 씁시다, 여러분. 자, 쌤 retreat이라고 쓸 거예요. Retreat. 이렇게 쓸 거예요. 이렇게 씁시다. 요거 씁시다. 됐어요? 자, 여러분 사 번 한번 볼게요. 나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한 요거 to부정사 들어갈 것이고 예쁜 리본으로 묶인 아름답게 포장된 어, 이게 얘들아, 묶인도 분사일 것이고 포장된도 분사잖아. 맞죠? 이거 좀 선생님 바꿀게요. 예쁜 리본으로 아름답게 포장된 이 얘를 없애겠어요, 선생님. 얘 없앴어요. 없다 생각하세요. 어, 아름답게 포장된 선물을 받았습니다. 어, 주어가 없죠? 살려주세요. 나는. 맞죠? 나는 받았습니다. 아름답게 포장된 선물을. 은, 다, 을이지 얘들아. 이 어순 배열이 중요해요, 여러분. 맞죠? 그래야 고등학교 가서 영작할 때도 좋고 어, 어순 배열이 잘 돼야 돼요. 나는 받았습니다. Receive 다 알죠, 여러분? 과거. 맞죠? 나는 받았어요. 아름답게가 뭐예요, 여러분? 아름다운에다가 ly 붙이면 아름답게예요. 포장되는 뭡니까, 여러분? Wrap이죠, wrap. Wrapped 해야지, 얘들. 포장된이니까. 맞죠? 포장된 선물. Gift 있죠? 맞죠? Gift예요. 됐어요. 얘들 선생님 선물 셀 수 있잖아요. 이거 써줘야 돼요. 됐어요. 요렇게 하면 나는 받았습니다. 아름답게 포장된 선물을. 그러면 이제 예쁜 리본으로 넣으면 되잖아요, 얘들아. 이거는 이제 with 하면 되겠죠. With a lovely. 선생님 lovely 쓸게요. 여러분 예쁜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쓰면 돼요. 리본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니? 이제 이거 to부정사 써주면 돼요. 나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축하하다 뭐였어요, 여러분? Can you celebrate? 노래 있죠? Celebrate. 진짜 옛날 노래. 자, celebrate. 됐니? To celebrate 뭐를? 나의 생일을. My birthday. 이렇게 하면 됩니다. 됐어요? 자, 다음 오 번. 우리는 우리 가족에게, 자, 우리는 우리 가족의 기쁨을 가져주기 위해 이렇게 위에네 길거리에서 구조된 얘가 분사겠죠. 귀여운 강아지를 입양했습니다. 입양했습니다. 귀여운 강아지를 먼저 쓸게요. 우리는 입양하다가 여러분 채택하다 입양하다 있죠. Adopt.
과거니까 ed. 맞죠? We adopted. 어, 강아지니까 일단 한 마리가 쓰면 an 붙여줄게요, 여러분. 왜? adorable 쓸 거거든. 아, 에, 이, 오, 우 발음이 오면 어가 아니라 an이에요. 됐어요? Adorable 이렇게 하면 사랑스러운 이렇게 하면 되겠죠? Adorable 이 동물한테 많이 쓰는 형용사예요. Adorable, adorable. 음, 강아지니까 맞죠? Dog이 아니라 강아지 쓰는 거 보니까 puppy다, 얘들아. 어, 약간 어린 강아지겠죠? Puppy 됐어요. We adopted an adorable puppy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제 누가 남았어요, 여러분? 구조된이 남았죠. 구조된. 왜? 강아지를 수식해야지, 얘들아. 구조된. 구조가 rescue 있죠, 여러분. Rescue 에 d를 붙여야 구조된이죠. 구조된 어디에서, 얘들아? 길거리에서 from the 여러분들이 on 써도 되고요. 맞죠? From the street 이렇게 써도 됩니다. 자, 그러면 길거리에서 구조된 강아지까지 썼어요. 이제 뭐가 남았어요? 우리 가족에게 기, 기쁨을 가져다 주기 위해니까 또 to를 쓰겠지, 여러분. 가져다 주다가 뭐죠, 여러분? Bring 있죠, bring. Bring joy. 기쁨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누구누구에게. To 우리 가족. Our family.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어요? 가보면 여러분 우리 음. 자, 됐어요. 다음 육 번. 그는 게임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해 어, to부정사 들어가겠죠. 강력한 하드웨어가 장착된, 요거 분사네, 분사 맞죠? 뭐뭐로 장착된, 뭐뭐로 장착된이 여러분 정해진 표현이 있어요. Equip 있죠. Equip. Equipped with가 뭐뭐로 장착된이, 뭐뭐로 장착된 최첨단 컴퓨터에 투자했지. 얘들 왜냐면 invest가 은다을이 아니에요. Invest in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투자했습니다. 최첨단 컴퓨터를이 아니라 컴퓨터에가 되는 거예요. 요거 한번 살려서 해보자. 자, 볼게요. 그래서 자, 그는 he 투자했어요. 이거 광고에 정말 많아, 많이 나오죠, 여러분. Invest, investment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맞죠? 근데 과거에서 invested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invest는 어디 어디에 투자하다가 in이에요. In. 맞죠? 그래서 최첨단 컴퓨터에 한다고 이렇게 to를 안 써요, 여러분. In을 써줘야 됩니다. 자주 쓰는 전치사들이 요런 동사를 우리 자동사를 하잖아요, 얘들아. 맞죠? 이 자동사는 자주 쓰는 전치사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웬만하면 여러분 입에 익어요. 어, 독해를 많이 해본 사람은 invest in이 바로 나오잖아요, 얘들아. 맞죠? He invested in 어디에, 얘들아? 최첨단. 이, 이 단어도 좋죠, 여러분. 일단 컴퓨터 한 대라서 선생님이 a를 일단 붙일게요, 여러분. State of the art 있죠. 와, 예술, 거의 예술 상태, 예술 지경이네. 와, 이거 예술이다. 이러도 이런 말 많이 쓰잖아, 맞죠? 그게 바로 state of the art예요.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 됐니? 최첨단. 됐어요? 최첨단 컴퓨터에 투자했어요. 아까 우리 장착된 있었죠? Equipped with.
어디 뭐 뭐뭐로 장착된이잖아, 얘들아. 뭐로 자, 뭐로 장착되어 있니, 얘들아? 강력한 하드웨어제. 얘는 a가 필요 없어요. 그냥 하드웨어 쓰면 돼요. 아, 근데 강력한인데 powerful 하면 되겠죠? Powerful hardware. 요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는 투자했어요. 최신 컴퓨터에 장착된 강력한 하드웨어. 하드, 강력한 하드웨어가 장착된. 자, 이제 누구 남았어요? 게임 경험을 향상하기 위해서. 어, 요거 여러분 수, 쉽게 쓸 수 있겠죠? 향상시키다가 improve 있죠, 여러분? 선생님이 enhance 써야지. 맞죠? 같은 뜻이에요, 여러분. To enhance, 어, 게임 경험이 뭐죠, 여러분? 어, 그냥 gaming, 맞죠? Gaming. Gaming experience 하면 되겠죠? 됐어요. 의미를 조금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어, 뭐 이런 거 써야 되잖아, 원래. His를 씁니다, 선생님. 됐어요. 잘 모르겠을 땐 다 소유격 쓰면 웬만하면 다 맞습니다, 여러분. 맞죠? A나 an, 아, 씨, 붙이나 마나 그냥 소유격 써버리세요. To enhance his gaming experience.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음 칠 번. 그녀는 그녀의 옷에, 자, 은, 그녀의 옷에 어울릴, 요것도 to부정사예요. 뭐뭐 할도 여러분 to입니다, 여러분. 뭐뭐. 진짜 가죽으로 만든, 얘가 분사겠네, 맞죠? 세련된 핸드백을 구입했습니다. 은다, 을. 세련된 핸드백. 예쁜 엄마, 예쁜 엄마는 떨어지면 안 되잖아, 얘들아. 세련된 핸드백은 떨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그녀는 구입했어요. 세련된 핸드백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세련된이 스타일리시 있잖아요. 얘들아. 우리 흔하게 쓰는 말 있죠, 스타일리시. 자, 그녀는 샀어요. Bought 하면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 purchase 써야지. 예, 과거니까 D. 됐어요. 그녀는 구입했어요. 음, 핸드백은 셀 수 있으니까 일단 a 붙일게요. Stylish. Stylish handbag. 여기까지 쓰면 은달 다 썼어요, 여러분. 진짜 가죽으로 만든 핸드백은 만드나 만들어지나? 만들어지죠, 여러분. 이것도 made 써야 돼요. 됐니? 어, made of 쓸 거예요. Made of하고 from 차이는 여러분들 공부하세요. Made of 진짜 가죽이 뭐죠, 여러분? 진짜. Real 써도 되지만 요럴 때 요런 단어 좀 알아놓으세요, 여러분. Genuine 있죠? Genuine. 되세요? Genuine 가죽은 우리 흔히 쓰는 leather 있죠, leather. 맞죠? Leather 자켓이라 하잖아요. Genuine leather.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 어, 그녀의 옷에 어울릴, 어울리기 위해, 어울릴, 맞죠? To, to. 어울리다가 표현이 많아요, 여러분. 일단, 수트 있죠, 수트. 맞죠? 수트가 있을 수도 있고, 음, 매치도 있을 수도 있잖아, 쉽게, 맞지? 매치가 있을 수도 있고, 어, go well with라는 표현도 있어요, 여러분. Go well with, 뭐뭐랑 어울리다, 이런 표현인데, 음, 우리는 뭘 하지? 음, 수트 할까요? 수트 합시다. 음, 제일 쉬운 걸로 합시다. 자, 어디에 올려요, 여러분? Her clothes 해도 되죠? Clothes 해도 되고 clothing 해도 되고 attire이라는 것도 있어요. 근데 선생님 오늘 outfit 쓸 거예요. Outfit. 됐어요? Outfit. 의상. 됐어요? 자, 구 번 봅시다. 나는 빌렸습니다. 흥미로운 소설을. 이걸 먼저 쓰고 시작할게요. 나는. 아, 글씨 너무 못 쓴다. <laughs> 빌리다가 뭐죠, 여러분? Borrow. 예, ed 붙일게요. 과거니까. 흥미로운은 an interesting 쓸게요. 그냥 제일 쉬운 걸로. Interesting 소설. 음, 이거 다 알죠? 자, 소설은 여러분 씁니까? 쓰여졌나요? 이제 요걸 써야 된다, 얘들아. 맞죠? 소설이 어떻게 씁니까? 쓰여지지. 그래서 written. Written을 써야 돼요. 근데 누구, 자, 어, 유명한 작가에 의해서, 우리, 우리 by 쓰죠, by. 누구에 의해서, 여러분? 유명한 사람이니까 일단 a 붙여주고, 유명한이 여러분 famous 말고, renowned라고 있어요. 이렇게 됐어요. 작가는 a 써있죠? 제가, 자, 이렇게 했었으면 이제 남은 거는 문학적 지식을 넓히기 위해서예요. To expand 하면 되겠죠? 넓히다니까. To expand. 어, 어, 더 고민 안 해도 되죠? 왜? My 하면 되지. 맞죠? My 문학적인이 literary예요. Literary. 지식은 knowledge 있죠? 이렇게 했으면 구 번이 끝났어요, 여러분. 자, 십 번 한번 봅시다. 그는 얻었습니다. 희귀동전을. 먼저 쓰고 시작합시다, 여러분. 그는 얻었다는 여러분 또 다 get 하겠죠. Get. 딴 거 한번 써봅시다, 여러분. 여러분 이거 맨날 옛날에 require라고 헷갈렸던 거 있지, 니네. 맞죠? 이거 require이 아니라 acquire이죠. 맞죠? Acquired. 이게 얻다 획득하다죠. 그래서 선생님이 acquired를 썼어요. Acquired. 희귀동전이니까 동전 셀 수 있으니까 일단 a 한 개 붙일게요, 여러분. 희귀한은 rare 있죠, rare. Rare coin. 근데 얘들아, 이 주조된 이 단어가 있어요. 아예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 Minted. 하나 외워놓으세요, 여러분. Minted. 됐니? 주조된. 언제, 여러분? 연도니까 십구 세기, century. 아, 글씨 너무 무섭다. 자, 십구 세기. 십구 th 적고 요렇게 적으면 되겠죠. 십구 세기에. 됐어요? 어, 소중한 컬렉션을 추가하기 위해. 추가하다 add to 있잖아요, 얘들아. Add to. 맞죠? Add to. 추가하기 위해서니까 to 붙여서 to add 음, 뭡니까, 여러분? 소중한 valuable 있죠. Valuable. 맞죠? 소중한 컬렉션 그냥 적을게요. 컬렉션. 수집 하나 봅니다, 여러분. 맞죠? 근데 선생님이 이거 왜 튀어나왔을까요, 여러분? A를 쓸까, the를 쓸까 고민하지 말고 his를 쓰라고, 여러분. 맞죠? 소유격 쓰면 제일 맘 편해요, 여러분.